변호사를 선임할 때 판사 출신 또는 검사 출신 변호사, 손해사정사를 선임할 때 보험사 출신 손해사정사, 손해사정사무소 가온. 스키장 사고 발생 시 보상 절차와 책임 주체에 대한 정리. 겨울철을 지나며 스키장 이용 중 크고 작은 사고가 발생하는 일이 빈번해지고 있다. 특히 리프트 오작동, 다른 이용자와의 충돌, 슬로프 미정비 등 다양한 형태의 사고는 예상치 못한 부상을 초래할 수 있다. 사고가 발생했을 때 어떤 방식으로 보상받을 수 있으며 그 절차와 책임 소재는 어떻게 되는지 정확히 알아둘 필요가 있다. 스키장 사고 유형별 책임과 보상 방식. 스키장에서 발생하는 사고는 주로 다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첫째는 스키장 시설물의 문제로 인한 사고다. 대표적으로는 리프트가 갑자기 정지하거나 속도 조절에 실패해 탑승자가 부상을 입는 경우, 슬로프나 보행로의 제빙제설 미비로 인해 이용자가 미끄러지는 사례가 있다. 이러한 경우는 시설 관리자의 주의 의무 소홀로 인한 손해이므로 스키장 측의 시설물 배상 책임보험을 통해 보상을 요구할 수 있다. 둘째는 다른 이용자와의 충돌 사고다. 스키나 스노우보드를 타다가 앞서가던 사람과 부딪히거나 뒷사람의 조작 미숙으로 부상을 입는 경우가 이에 해당한다. 이 경우 충돌한 상대방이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다면 해당 보험을 통해 치료비와 손해에 대한 배상을 받을 수 있다. 단, 충돌 경위에 따라 과실 비율이 적용되므로 상황별 책임 소재가 중요하다. 셋째는 개인의 실수로 인한 단독 사고다. 스노우보드를 타다가 중심을 잃고 넘어져 척추나 발목 등을 다치는 사례가 대표적이다. 이러한 경우에는 타인의 책임을 물을 수 없기 때문에 본인이 가입한 보험의 상해, 후유장해 보장을 통해 보상을 청구해야 한다. 사고 후 처리 절차와 보험 청구 흐름. 사고 발생 직후에는 빠른 응급조치와 함께 사고 상황을 정확히 기록해두는 것이 중요하다. 특히 타인과의 충돌이나 시설물로 인한 사고일 경우 주변인의 목격 진술, CCTV 확보, 사진 촬영 등을 통해 사고 경위를 명확히 해두는 것이 필요하다. 상해 후유장해 보장은 일반적으로 일정 기간 치료 후 장애 상태가 안정화된 뒤에야 평가가 가능하다. 통상적으로는 사고 후 6개월 약 180일이 경과한 시점을 기준으로 하지만 부상 정도나 부위에 따라 평가 시점은 달라질 수 있다. 예를 들어 무릎 인대 손상 등은 장애의 고착 시점이 늦어질 수 있어 평가 시점이 더 지연될 수 있다. 배상책임보험을 통한 보상은 교통사고처럼 지불보증이 이뤄지지 않기 때문에 피해자는 건강보험으로 치료를 받고 이후 상대방 보험사를 통해 치료비, 소득 손실, 후유장애 등에 대해 청구하게 된다. 이때 상대방 보험사의 조사원이 사고 경위 및 피해 규모에 대한 자료를 요청하게 되며 향후 보상 과정에서 과실 비율이 중요한 기준으로 작용한다. 보험 분쟁 발생 가능성과 대응 방법. 스키장 사고에서 보험 보상을 청구하다 보면 보험사 측은 다양한 사유로 지급을 거절하거나 금액을 축소하려는 태도를 보일 수 있다. 예를 들어 후유장애 보장은 전문의의 진단을 근거로 판단되나 보험사 측은 별도의 자문 절차를 통해 해당 진단이 보험 약관상 장애 요건에 부합하지 않는다며 분쟁을 유도하기도 한다. 또한 타인과의 충돌 사고처럼 과실 비율이 개입된 사안에서는 누구의 책임이 더 큰지를 두고 첨예한 대립이 벌어질 수 있다. 이 경우 피해자는 손해사정사의 도움을 받아 본인의 손해액을 적절히 산정하고 입증 자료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 정당한 보상을 위한 전문가 조력의 필요성. 스키장 내에서 발생한 사고는 일반적인 교통사고와는 달리 책임 소재가 명확하지 않거나 입증이 어려운 경우가 많다. 특히 손해배상 청구에서는 치료비 외에도 장애, 위자료, 소득 손실 등 다양한 항목이 포함되므로 보험사 측과 협의하는 과정에서 법률적 의학적 전문성이 요구된다. 따라서 피해자는 초기에 충분한 치료와 함께 손해사정사의 조력을 통해 전체적인 보상 구조를 점검하고 향후 분쟁에 대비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동일한 사고라도 대응 방식에 따라 보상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음을 명심할 필요가 있다. 손해사정사무소 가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